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요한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께서 갈릴리로 물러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의 호숫가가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그곳에 사셨습니다. 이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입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여, 호수로 가는 길목 요단강 건너편 이방 사람의 갈릴리여, 어둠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그때부터 예수께서 말씀을 전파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예수께서 갈릴리 호숫가를 거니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과 그 동생 안드레를 보셨습니다. 그들은 어부들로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나를 따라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삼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께서 계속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를 만나셨습니다. 그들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부르시자 그들은 곧 배와 아버지를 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며 사람들의 모든 질병과 아픈 곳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병을 앓는 모든 사람들을 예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들은 온갖 질병과 고통으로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간질병에 걸린 사람들, 중풍에 걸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갈릴리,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 요단강 건너편 지역에서 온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습니다. 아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며 주의 길을 준비했던 세례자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오셔서 예수님께서 하셔야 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대로 이제 예수님께서 어둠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에게 큰 빛으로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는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기에 그 길을 예비했던 세례자 요한은 물론이거니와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의 메시지는 회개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기에, 곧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분명히 있기에 회개를 말씀하심으로 죄에서 돌이켜야 할 자기 백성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를 거니시며 어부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은 배와 그물을 남겨둔 채, 심지어는 아버지까지 남겨둔 채 예수를 따랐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부르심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배와 그물이 나의 모든 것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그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나의 모든 것이 됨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의 본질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할 때 전부로 여겼던 것, 그래서 결코 놓을 수 없었던 것, 나의 생명인 줄 알았고, 나의 기쁨인 줄 알았고, 내 존재의 의미인 줄 알았던 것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전부요, 놓을 수 없는 분이요, 나의 생명이요, 기쁨이요, 내 존재의 의미가 되었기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를 따르는 삶은 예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것처럼, 그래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질병과 아픈 곳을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나를 따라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삼을 것이다.
여호와 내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리라. 푸른 초장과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네. 내 영혼 소생시키며 자기 이름 위하여 생명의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